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은혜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성경 이야기 이백인데 어, 성경에는 이백 가지를 이제 살펴보는 거죠. 중요한 대목, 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어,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이삭이 야곱과 에서, 에서와 야곱을 축복하는데 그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점, 실제로 이제 안타까운 가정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아버지가 영적으로 분별력이 없어요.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영적 분별력의 출처는 이삭은 지금 어디에 두고 있는가 하면 자기 손에, 또 자기의 코에, 자기의 미각에, 자기의 후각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영적 분별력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육적 분별력이고, 그의 영적 분별력은 하나님의 계시에 의존하고 있지 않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의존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계시는 이 가정에 명확하게 주어졌죠, 그죠? 계시는 뭡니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이게 딱 말씀하여 주시는데 이 가정에서 이삭도 리브가도 마찬가지 이 계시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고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는 손으로 만지고 먹고 맞는 것에 자기의 분별력에 기초를 두었는데 놀랍게도 이것이 완전하게 거짓으로 판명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삭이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나이가 들어서 어, 눈이 멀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에, 눈이 멀었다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누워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일어나소서, 아들 둘 다 들어가서 그렇게 얘기하죠. 계속 누워 있는 거예요. 꼼짝없이 누워 있고 눈도 보이지 않는 그의 영적 분별력 그리고 육체적인 분별력도 실제로는 대단히 쇠퇴하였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은 이삭의 이 축복 사건의 본질은 뭐 갑자기 어느 날 뜬금없이 아들한테 내가 너한테 복 주겠다라고 얘기한 건데 뭔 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삭이 그렇게 복 주려고 하는 거는 자기 입맛을 돋우기 위한 별미를 먹기 위해서입니다. 그냥 그렇게 생각난 거예요. 자기 입맛에 자기가 먹고 싶은 것, 에서가 늘 사냥하면 음식을 맛있는 것을 주었기 때문에 에서에게 그렇게 부탁을 한 것이고, 그리고 더 안타까운 것은 에, 무엇보다도 리브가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시를 경시했다는 것이고 자기 아내의 말을 잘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실제로는 아내는 이 남편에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라는 얘기를 오랫동안 해왔을 것이고, 그러나 이삭은 그의 말에 그렇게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다르게 표현하면은 이삭과 리브가는 대화를 끊은 지가 지금 상당히 오래되었다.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대화를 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의 상황을 보아서 우리가 한번 짐작한 건데, 이삭은 젊었을 때 우리가 이제 다루지 않았습니다만은 자기 아내를 넘긴 적이 있었죠. 자기 아버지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라는 자에게 넘겼다가 다시 되돌려 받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 일이 한 번 있고 나면은 남편에 대한 신뢰가 정말 금이 가기 마련이겠죠. 물론 이삭이 나이가 들은 것도 이유가 있겠지만 나이가 들었다고 부부 사이에 얘기가 없겠습니까? 이 두 부부 사이에 이 안타까운 모습들, 남편은 영적 분별력을 잃고 아내는 남편과 더불어서 함께 대화하지 않는 대단히 안타까운 모습, 그리고 심지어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 대목이 어디 있는가 하면은 이십칠 장 이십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야곱이 어머니가 만든 염소 새끼 고기를 가져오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어떻게 이렇게 빨리 잡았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 이 가장 큰 문제죠, 그죠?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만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어야 되는데 야곱이 하나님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는 대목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대목이 나오는 겁니다. 나이가 여러분 뭐 내일쯤이나 한번 살펴보겠지만 지금 야곱의 나이가 몇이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야곱의 나이를 어, 이 야곱이 파라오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다 정리되고 요셉이 불러가지고 아버지를 불러왔을 때 내 나이가 백사십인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로 역추산을 해보면 야곱의 나이가 놀랍게도 칠십이 넘습니다.
깜짝 놀랄 얘기예요. 나이가 칠십이 넘어도 여전히 여전히 자기 집에서 아버지 어머니 밑에서 아버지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 이런 소리 하고 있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가 언제 하나님을 만납니까? 밧단 아람으로 목숨을 피하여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밧단 아람으로 피신하다가 예, 베델에서 만나게 되죠. 그죠? 브니엘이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생깁니다. 그렇게 가지 않고서 하나님을 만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왜? 아버지 어머니는 하나님을 가르쳐주지 않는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머니가 가르쳐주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그 집에서 어떻게 만날 수 있겠어요? 집에서 가르치지 않는데, 집에서 알려주지 않는데, 그런 하나님이 계신다고 얘기하지 않는데, 그 입에서 나오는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이 가족의 가장 슬픈 현주소를 드러내고 있다. 여러분, 그러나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일을 일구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우리의 일은 다른 것에 있겠죠, 그죠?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쳐야 되겠습니다. 믿게 하는 것은 우리의 소임이 아닙니다. 그러나 가르치는 것은 우리가 반드시 가르쳐야만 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가르침을 받지만 믿는 자리에 나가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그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르치지도 않는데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착각입니다. 그럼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됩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될 것은 우리의 본을 통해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모습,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가를 가르쳐 주어야 될 것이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될 것이며, 말씀 있는 모습을 가르쳐 주어야 될 것이며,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공부하라고 하면서 아버지 엄마는 거실에서 텔레비전 보면은 그 집은 자녀들가, 자녀가 어떻게 되겠어요? 공부 안 하겠죠. 자기도 보고 싶은데 그래서 휴대폰 꺼내서 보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집이 엉망이 되는 거죠. 아버지 어머니가 책을 읽으면서 자녀들에게 책을 읽게 한다거나 부모님이 성경을 읽으면서 자녀들에게 성경을 읽게 한다면 그 가정이 복된 가정이 되겠죠. 그럼 이삭과 리브가가 보여주었던 것은 하나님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데 안타까움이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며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내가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쳐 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저희 안타까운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의 자녀들이 때로는 영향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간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가 영적인 분별력을 갖지 못하고 아내와 대화하지 아니하며 자녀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이 안타까운 모습, 하나님, 우리 가정의 모습은 아닌지 하나님 그렇게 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하는 바로 이 일에 전심전력하게 하여 주옵시며 주께서 주신 기쁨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적으로 분별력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그르치지 않을지 우리는 늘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영적 분별력을 회복시켜 주시며 하나님의 일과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고 부부 사이의 사랑과 은혜가 대화가 있어서 모든 일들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안타까운 자리에 빠지지 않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 이름을 드높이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복 주시고 사명과 소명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시며 주께서 주시는 기쁨의 상을 쫓아 달려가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주께서 잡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믿음의 가정이오니 하나님의 사랑에 충만하게 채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가족들 모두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부부 사이의 사랑과 은혜가 자녀들과 화목하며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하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받는 놀라운 분복, 명철과 지혜를 얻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일평생 살아가며 주일 성수할 수 있는 직장에 취직하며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서 일평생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내 아버지여 잡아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충령교회 아버지 하나님께서 택하신 귀한 교회오니 주의 나라와 그 영광 위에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교회에 나오는 모든 성도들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하늘의 분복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옵시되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충령부대 믿음의 지휘관을 중심으로 하나 되는 부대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모든 일들마다 주님의 영광 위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주여 잡아주시고 붙들어 주시며 우리 엠씨에프 회원들 부대 가운데서 역량이 있는 자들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충성되이 복되게 헌신하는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영혼의 질병으로 답답한 가운데 있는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그 중심에 염려가 있습니까? 불안이 있습니까? 두려움이 있습니까? 말끔하게 씻겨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더러운 병마야 물러가라! 병마야 물러가라! 병마야 물러가라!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아버지 하나님과 뜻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쓰임받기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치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